유다가 장자 엘을 위하여 아내를 데려오니 그의 이름은 다말이더라. 유다의 장자 엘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신지라. 유다가 오난에게 이르되 네 형수에게로 들어가서 남편의 아우된 본분을 행하여 네 형을 위하여 씨가 있게 하라. 오난이 그 씨가 자기 것이 되지 않을 줄 알므로 형수에게 들어갔을 때에 그의 형에게 씨를 주지 아니하려고 땅에 설정하매 그 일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도 죽이시니 유다가 그의 며느리 다말에게 이르되 수절하고 네 아버지의 집에 있어 네 아들 셀라가 장성하기를 기다리라 하니 셀라도 그 형들같이 죽을까 염려함이라. 다말이 가서 그의 아버지 집에 있으니라. 오늘 말씀 창세기 삼십팔 장은 삼십칠 장부터 오십 장까지 이어지는 요셉의 이야기 사이에 끼어있는 유다의 이야기입니다. 말씀은 유다가 세 아들이 있다 합니다. 첫째 아들은 엘, 둘째 아들은 오난, 셋째 아들은 셀라입니다. 유다가 장자 엘을 위해 다말이라는 아내를 데려옵니다. 그러나 문제가 생깁니다. 엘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함으로 죽게 되었고 엘과 다말 사이에는 아들이 없었기에 유다는 둘째 아들인 오난에게 다말을 통해 아들을 낳게 합니다. 말씀은 이를 두고 남편의 아우된 본분을 행하여 라고 기록합니다. 당시 시대의 문화는 아들이 없이 남편이 죽으면 혈통을 보존하고 재산의 의무를 위해 남편 형제 중 하나가 아내를 취하여 아들을 대신 낳게 하는 문화와 제도가 있습니다. 이는 가부를 지키고 혈통과 재산을 지키는 당시 문화와 제도였습니다. 이를 두고 계대 결혼 또는 형사취수 제도라 말합니다. 그러나 둘째 오난에게도 문제가 생깁니다. 오난도 죽기 때문입니다. 말씀은 오난의 죽음에 대하여 이렇게 말하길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엘과 오난이 죽고 셀라가 남습니다. 셋째 아들 셀라조차 엘과 오난처럼 죽을까봐 염려한 유다는 다말을 그녀의 아버지 집에 돌려보냅니다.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한 가지 곱씹어야 할 문장이 있습니다. 엘과 오난이 죽은 이유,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엘이 죽은 이유를 자세히 설명하지 않지만 오난이 죽은 이유에 대해서는 잘 보여줍니다. 아우된 본분을 행하지 않는 그 모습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하다라고요. 중요한 건 엘과 오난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하다라는 겁니다.
성경은 곳곳에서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을 행한 사람과 정직하게 또는 올바르게 행한 사람에 대해 기록합니다. 오늘 우리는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을 행하는 사람일까요? 정직하고 올바르게 행하는 사람일까요? 우리는 주님이 보이지 않기에 간혹 잊을 때가 있습니다. 주님의 존재를, 주님이 나를 보고 계심을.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을 행하지 않는 방법은 주님을 인정하는 겁니다. 주님이 존재함을, 내 삶 속에서 함께 하심을, 지금도 나를 사랑하심을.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받아들일 때 주님이 심판자로서 우리를 지켜본다는 초점으로 묵상하지 않길 바랍니다. 내가 주님의 존재를 얼만큼 내 삶 속에서 인정하고 있는가? 우리의 하루는 얼마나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의 시선을 느끼며 생각과 마음, 말과 행동을 하며 신앙을 지키는 묵상을 하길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주님의 존재를 느끼며 주님이 보시기에 정직하고 올바른 우리 서울제일영문 청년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